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목소리가 나아졌습니다. 좀 살 것 같네요. 감기가 역시 좀 나아지니까 주식시장 보는 것도 그렇고 일하는 것도 그렇고 확실히 몸이 개운해져서 좋습니다. 오늘 매매는 다 잘 하셨길 바라고요. 제 영상은 1.25배속으로 시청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녹화를 하고 나서 편집 없이 바로 올리니까 영상 중간중간에 말이 좀 꼬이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말한 것들이 좀 앞뒤가 안 맞는 <laughs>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좀 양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단기적으로 관심 가실 종목들 제가 보고 있고, 잔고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오늘은 굉장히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조금 제가 고민했었던 내용 중에 좀 중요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 하나 있어가지고 우선 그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매매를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또 드릴게요. 저는 잔고는 현재 오늘은 마이너스가 됐습니다. 어제 벌었던 것만큼의 약 1,200원 정도는 손해가 더 나는 상황이네요. 네, 우선은 상황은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제 잔고는 지금 많이 줄었죠. 오늘 매매를 할 때에 애초부터 잔고에 있는 종목수를 줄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돼서 일단 줄어들어 있는 상황이고요. 아쉬운 매매도 당연히 있죠. 저는 당연히 아쉬운 매매도 있고, 피델릭스 같은 매매는 굉장히 아쉬운 매매가 됐는데, 여튼 중요한 건 앞으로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해서 매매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돈은 이렇게 되고요. 오늘 옵션 만기였습니다. 옵션 만기였기 때문에 마무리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셔야죠. 자, 옵션의 무서움을 또 볼 수 있는 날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틀 전만 해도 여기 300원 언저리에서 이제 놀고 있었고, 마무리가 된 금액은 145원이네요. 종가가 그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그리고 나서 오늘 마무리가 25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여기서 매수를 했다고 가정한다면 하루에 80% 정도 되는 돈이 날아간 셈이 됐죠. 옵션 매매하실 때에 100원 정도 되는 것이 이 옵션 만기 전날에 해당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이 언저리에서 노는 게 아니라 한번 쭉 빠지고 나서 회복이 안 된 상태로 밑으로 빠질 수도 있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ELW가 이러한 점 때문에 무서워요. 네, 그래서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지만 많이 잃을 수도 있는 게 ELW입니다. 이건 좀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로 제가 좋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석경 AT라는 종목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 지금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상승을 했죠. 상승을 했다 눌렸다가 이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이 모습이랑 비슷한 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아시나요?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다가 여기 다시 올라올 때 상한가로 올라온 경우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이 종목도 그렇고 브리지텍이라는 종목도 굉장히 유명했고요. 지금 똑같이 상승을 했는데 내려오고 나서 여기에 상한가가 나오나요? 상한가가 지금 등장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또 제가 로봇 종목 중에 제가 관심 있게 봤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셀바스 AI라는 종목도 있는데 강하게 상승을 했지만 여기 상한가가 나오나요? 지금? 나오지 않죠? 그 다음에 셀바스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상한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나서 상한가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죠. 그리고 제가 고생을 한 종목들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한농화성이라는 종목도 상승했다가 눌렸는데 상한가가 나온다거나 그런 것들이 모습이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위사하이텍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서 들어올렸지만 여기서 나오는 경우가 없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글쎄요. 지금 기억나는 종목들이 이제 이것이 이제 마지막인데, 삼화전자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놀고 있죠. 그래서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거, 그거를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후림 로봇이라는 종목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과거에 여기에서 많이 상승을 했다가 눌렸다가 다시 여기 위로 뚫고 올라가는 그 모습이 나오나요? 안 나오죠? 네, 이거를 왜 말씀을 지금 드리냐면, 이 석경 AT와 같은 종목을 보고 여기서 사면, 네, 여기서 사면 이거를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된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 뭐 어떤 조건이 되면 올라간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무조건 된다. 그리고 무조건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이 종목이 된다라고 오늘 얘기해놓고 내일은 다른 종목 얘기하고 그 다음날은 또 다른 종목 얘기하고, 사기꾼입니다. 그거를 꼭 잘 기억하세요. 이거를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게 무조건 맞춘다는 게 보장이 안 되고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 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 추적하면서 AS 해주는 사람도 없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자기는 투자 정보를 얘기한 거니까 책임질 이유가 없다라고 얘기할 게 뻔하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여기에서 자기가 자기 계좌로 매매한 거를 절대로 보여주지 않을 겁니다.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어떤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걸 보실 때 종목에 대해서 분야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매를 하는 사람들의 의견들을 많이 믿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못하지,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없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 이유는 그 사람들이 관련돼 있는 그분들한테 따로 개인적으로 돈을 내거나 이렇게 해서 서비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 때문에라도 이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양심을 지키면서, 그러니까는 돈을 낸 사람들을 지킨다라는 그런 명분 하에 자꾸 좋은 거, 자꾸 수익이 내는 거 이런 것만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내 서비스에 가입을 해라 라는 그런 홍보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시고, 최대한 그것에 대해서 공짜로 주는 건 없다 이렇게 꼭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지금은 뭐 공짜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공유하고 있고 이제 뭐 제가 하는 매매들을 보여드리고 있긴 하지만, 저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사업화를 시키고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 그렇게 정확하게 오픈을 할 겁니다. 저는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말씀을 드리겠다라는 그런 선을 놓고 그런 제한선을 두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는 그게 편한 사람이니까. 그런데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런 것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하셨다면 꼭 고민하시고 공부도 최대한 적은 돈으로 공부하시고 매매도 적은 돈으로 한번 해보시면서 실력을 쌓았을 때, 실력만 있으면 월 20%든 30%든 어떤 퍼센트든 상관없습니다. 실력만 자신감이 생기면 그 다음에는 그냥 돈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크기만 키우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알아서 돈이 늘어날 겁니다. 자, 그것에 이어서 오늘 시장에 있었던 내용들, 오늘 매매를 했었던 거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짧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매를 이런 종목을 매매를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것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있어가지고 그거대로 매매를 했는데, 조금은 아쉬웠던 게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죠. 매수를 해서 조금은 아쉬웠던 게 뭐냐면 돈을 크게 이제 매수하지는 못했어요. 애초에 돈을 크게 매수할 생각이 많이 없었기도 했지만 어쨌든 여기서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포인트를 더 위쪽에서 매도를 많이 하면 좋았을 텐데 위쪽에서 많이 매도를 하진 못했고요. 좀 안전하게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만약에 이제 조금은 욕심을 부린 거죠. 제 개인적으로는 욕심을 부린 거가 뭐가 있냐면, 여기서 매수를 하잖아요. 매수를 할 때 저는 이제 이 포인트에서 매수를 했는데 여기에 더 밑에까지 한번, 여기 지지받는 데 있죠. 이 밑에까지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기를 바랬어요. 근데 그렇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여기서 흘러내릴 때에 매수를 해가지고 위에서 팔까 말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다가 사실은 제가 생각한 타이밍보다 조금 더 밀렸거든요. 계속 밑 아래로 쭉. 원래 제가 생각했던 거는 여기서 위에 아래로 눌렸다가 요즘 눌렸다가 다시 들어올렸다가 이렇게 눌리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는 그림, 아니면 이러고 나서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가는 그림, 그렇게 해서 저는 여기 손절선을 잡고 이 수익을 내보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기회를 안 주더라고요. 그냥 쭉 밀어버렸어요. 그래서 돈 관리도 할 겸, 그리고 이미 여기서 애초에 수익을 냈어야 했을 했던 그런 포인트까지 일단 수익이 났으니까 그냥 여기에 만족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그 이후에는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뭐 일을 하러 가기도 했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 뭐 이수스페셜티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매매 마무리를 했고요. 다른 종목들도 매매를 했습니다만 제가 아쉽게 생각하는 그런 매매 중에 하나는 이제 피델릭스라는 종목이고요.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죠. 매도를 한 거는 여기 있는 저점을 이탈하면 매도를 하게 걸어뒀기 때문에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모습 때문에 보초금 겸 일부 매수를 좀 해봤습니다. 많이는 안 들어갔어요. 80만원 정도니까 많이는 안 들어갔는데 아쉽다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더 중요하게 보는 봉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봉이고요. 이 봉 다음에 이 봉의 저점을 이제 계속 지키고 있는 중에 있죠. 그래서 사실 조금 깡 있게 생각을 하자면 여기 하락이 나왔을 때도 여기를 깨지 않았으니까 그냥 들고 있어도 되는데 제가 돈을 좀 아끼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끼고 싶었고요. 피델릭스라는 종목이 일단 시장에 있어서 시장의 내용과 부합하는 느낌이 아니라 중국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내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압박, 미국과 관련돼서 뭐 사업이 확장이 된다거나요. 그런 식으로 흘러가는 게 아니라 미국에 대항하는 반대적으로 혜택을 보는 느낌이랄까요? 그런 내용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오늘 이제 지수가 많이 하락할 때 사실 이제 이렇게 슉 올라가길 바랬는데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이길래 우선 시장에서 중심이 아닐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좀 더 많이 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 종목에다가 돈을 많이 넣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외에 지금 엑스게이트라는 종목도 지금 여기에서 내려왔을 때 저는 이 봉을 엊그제 이수 스페셜 티케미컬이라는 종목의 그런 학습 효과 때문에 사실 이 여기에 있는 이 모양처럼 생각을 하고 접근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가 여기 내려왔을 때 여기서 일단 매수를 해봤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탈했을 때 매도를 했고, 다시 여기에 양봉이 하나가 등장을 하죠. 그러니까 여기 양봉 하나가 등장한 다음에 여기 위를 계속 올라가 줬다면, 여기까지 올라가 줬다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지금은 조금씩 꺾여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고 종목에 해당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뉴스도 뭐 애매한 뉴스이긴 합니다만 우선은 그렇게 되어 있고, 경고 종목이니까 제가 조금 매매하는 것들, 매수하는 것들을 망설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여기서 매수했다가 매도했죠. 네. 그래서 나머지 종목을 일단 들고 있고요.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중요한 양봉이 하나씩 이제 등장을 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여기 오늘도 중요한 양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돈을 많이 들이지는 못했고, 여기서 일단 저는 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 매도를 했거든요. 매도했는데 다시 되돌려 놓더라고요. 그래서 잡았었고, 올라왔을 때 매도를 잠깐 했습니다. 그 이후에 여기 위까지 올라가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매도를 걸어놨는데 거기까지는 안 갔고요. 금액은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30분 봉상으로 일단 이렇게 차트를 돌려놨고, 일봉으로도 지금 돌려놓은 상황이라서 앞으로 올라간다고 하면 더 힘을 받아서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만, 앞에서 조금 시간을 많이 끌어서서 새로운 뉴스가 있으면서 상승하면 힘이 받쳐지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힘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피델릭스 같은 경우에는 내려오면은 일단 더 사고요. 여기 저점을 깨지 않게 되면 홀딩하는 조건으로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자, DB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DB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 저점이 굉장히 중요한 저점이라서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중에 있고, 사실 거래대금도 어느 정도 있었고 해서 한 번쯤은 반등이 있기를 바랬는데, 지금 역시 제가 좋아하는 차트의 모양, 차트의 배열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랬는지 일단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그 힘 자체는 좀 줄어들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저점을 제가 생각하고 있는 저점에 이탈하게 되면 일단 매도는 할 생각이고, 매도를 해놓고 다른 종목들 있죠. 다른 종목들 중에 강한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할 예정이고요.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워요. 오늘 이 양봉 자체가 좋은 양봉이었고, 여기서도 충분히 매수를 해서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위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었는데, 우선 제가 매수를 좀 더 하려다가 일단은 저는 피델릭스라는 종목이 조금 더 매력적으로 생각이 들었고, 크리스탈 신소재도 일단 가지고도 있었고 하니까 그냥 매매를 더 추가로 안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두올이라는 종목도 여기에 좋은 양봉이 하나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기준으로 잡고 매매를 했으면 지금은 뭐 수익이 조금은 나 있겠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두올이라는 종목도 약간 애매한 내용의 그런 종목이기도 하고 시장을 휘어잡을 수 있는 그런 위치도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일단 접근한 거를 보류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에서는 조금 빠졌긴 합니다만, 만약에 내일 오후에, 오후가 아니라요. 네, 말이 잘못 나왔어요. 오전 중에 여기서 아래로 빠지게 되면요.
이렇게 되면은 매매를 당연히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회예요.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고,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다른 종목들, 가장 가까운 시일 내에 상한가를 들어갔던 종목들 위주로 지금 보고 있는데, 프로텍이라는 종목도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종목이었죠. 네, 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음봉으로 빠진 다음에 뭐가 나와요? 바로 양봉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 저점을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를 깨지 않으면, 깨더라도 만약에 깼어요. 음봉으로 깨고 나서 그 깬 음봉을 바로 되살리는, 자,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 바로 여기를 되살리는 그런 양봉이 나온다면, 잘못했네요. 여기서 되살리는 양봉이 나온다면 그 양봉의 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해보면 충분히 쏠쏠한 수익이 나올 수가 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뉴스를 정리를 안 했네요. 이거 어제 나온 뉴스 중에 하나가 뉴니스라는 것도 있었고, 이것 때문에 뉴스가 있었습니다. 유니스는 과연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오늘 아침에 갭이 높이 떴다가 반등을 했다가 눌렸네요. 이런 종목은 저는 매매를 잘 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거래대금이 작게 상한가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갭도 높이 떴고, 그렇다면 여기 밑에 내려왔을 때 지금이야 여기 양봉으로 나오죠. 근데 여기에 충분히 음봉으로도 쭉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경험을 많이 해보다 보니까 일단 접근하는 거는 그냥 하지 않았습니다. 프로텍에 대해서는 저는 종목을 정리할 때 이런 식으로 정리해요. 이런 식으로. 네, 오늘은 8일이고 어제가 7일이었죠. 수요일날. 그리고 이 제가 보고 있는 조건으로 해당하는 그 말들을 제가 이렇게 써놓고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서 차트도 볼 수 있고, 여기 이제 매매 이렇게 적어 놓거든요. 그러면 MTS로 확인할 때도 아, 이 종목이 뭐가 매매, 어떤 뉴스가 있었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월봉이 좋아서 매매를 할 수 있었던 그런 사유가 충분히 되는 종목이고요. 시간에서는 좀 올랐네요. 올랐고, 조금 가끔씩 이렇게 눌러보기도 합니다. 기타 법인에서 다 팔고 나머지를 다 사갔는데, 어쨌든 지금 이 종목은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던 거고, 만약에 깨게 되면 어딘가 지지를 받는 그런 위치가 나와야 된다, 그렇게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우선적으로는 개별주니까 충분히 내려올 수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려오지 않고 위쪽을 횡보하는 그림을 만들어준다면 그때 돈을 쓰겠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마녀공장은 오늘 상한가 갔는데요. 첫 따상이 됐어요. 오랜만이죠. 화장품 관련된 종목이고, 석경 AT 같은 경우는 지금 호실적 전망 및 2차전지 소재 관련돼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랑 더 관련이 있냐면 지금 이수 스페셜 이 종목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수스페셜티케미칼, 티케미컬 관련돼서요. 전고체 사업에 대한 지금 내용이 있었고, 전고체 사업으로 유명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사실 한농화성이죠. 그런데 이 종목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사실 또 강하게 올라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우리가 아는 내용으로 아, 이게 이렇게 될 거다 라고 하는 것들이 맞아 떨어지기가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를 꼭 아셨으면 좋겠고, 이거를 결국엔 이렇게까지 움직이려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려면 누군가가 움직여줘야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코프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녹화는 마무리를 할게요. 지금 어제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어제 강하게 올라갔고, 그리고 그 강하게 올라간 자리가 여기 밑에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한참 걸리겠죠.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여기를 지키지 않는다는 얘기. 그러니까 여기를 만들었던 놨던 세력이 여기를 지키지 않는다는 건 어떤 의도가 있다? 떨어뜨릴 수 있는 의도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이 자리는 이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고요. 사실 에코프로 이 종목이 여기서 돌리긴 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폭은 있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에 이 종목에 이제는 어느 정도 조정을 더 받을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충분히 다른 종목으로도 매매가, 그러니까 여기에 쓸 돈을 갖다가 결국엔 다른 종목에다가 돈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굳이 에코프로에만 매달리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오늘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종목을 보게 되면 여기도 돈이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 종목이 더 먼저 여기서 한번 이제 시작했으니까 더 위로도 이렇게 갈 수 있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가는데 에코프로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밑으로. 그러면 어느 게 더 좋아요? 여기서 일단 사서 여기서 수익 내고, 수익 낸 돈 가지고 에코프로에서 사면 더 좋잖아요. 그런 식으로 저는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시장을 움직이는 건 결국에 다른 것보다 돈이 먼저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개미들은 어느 한 종목에 그렇게 어느 한 날에 같은 시간대에 이렇게 돈을 쓸 수가 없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좀 완전치가 않고 지금 사실 코가 좀 막혔어요. 그래서 말씀드릴 때 제가 발음도 좀 좋지 않고, 원래부터 좀 발음은 좋지 않았습니다만, 저는 발음보다는 그래도 종목으로 승부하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종목으로 좋은 종목이 있으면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겠고, 그 노력을 통해서 제가 다 알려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리고 제가 돈을 또 완전히 잘 벌고 있는 상태는 아니잖아요. 지금 당장은요. 근데 돈을 또 잘 벌 수 있는 그런 때가 온다면 제가 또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녹화를 할게요. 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일도 매매도 잘하시고 좋은 일들이 많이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